우리가 암에 대한 면역이 바이러스에 대한 면역하고 똑같습니다. 면역이 높아야 되고 내 몸의 환경이 산성화를 제거해서 알칼리 상태로 바뀌어야 되고 유전자 상태도 좋아야 되고, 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는 면역이 높아야 된다는 거죠. 면역이 높아서 공격성을 가지고 있어야지. 산성화를 우리가 해결해 줬어. 알칼리 상태로 바꿔줬어. 근데 면역세포가 빌빌해. 그러면은 못 하잖아요. P53이라는 이런 부분들을 조절을 해서 어떤 유전자 변이에서 뭐 다는 안 되지만 어느 정도 조절을 해서 암세포를 죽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줬지만, 면역세포가 약하면은 힘을 합쳐서 싸워야 되는데 한 축에 무너진 거잖아요. 그것도 안 되는 거고. 그래서 일단은 우리 환자들은 면역을 높이는데 주력을 하셔야 됩니다. 대신 면역을 무턱대고 올리는, 우리가 돈키호테식이 돼서는 안 돼요. 내 능력하고 그 다음에 내 적을 정확하게 알고 어떻게 공격을 해야 될지 이런 부분을 해야 되는데, 내가 무조건 힘만 세진다 해서 가가지고서 싸운다 해서 되는 건 아니고, 이게 면역을 올린다고 하지만은 정확하게 뭘 올려야 될지도 알아야 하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다 과학적인 부분이에요. 요즘에는 이런 과학적인 부분을 하다 보면은 나한테 맞는 맞춤형으로 가는 겁니다. 그게 요즘에 암 치료하는 데는 예전에는 어떻게 보면 기성복 개념으로 많이 갔어요. 그렇지만 요즘에는 맞춤형. 그래서 자기 자신에 맞는, 그 암이라는 게 뭐냐면요, 100이면 100, 암은 다 틀립니다. 100이 아니죠. 1000, 만 명이 있다 하더라도 암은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에 맞는 치료를 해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면역이에요. 어쨌든 우리가 이제 암 환자한테 있을 때는 보면은 이제 암세포가 성장을 죽지 않고 오히려 더 크면은 뭐 면역이 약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바깥으로 드러나는 것은 면역이 떨어진다고 해서 바깥으로 드러나는 것은 잘 없어요. 참 여기서 우리 환자분들이 그 질문에도 많이 나와요. 면역하고 체력하고 기력하고 틀리다는 것을 제가 이제 누누이 이야기를 하는데, 기력이 떨어져서 면역이 떨어졌다. 그거는 그럴 수 있어요. 사실 면역도 세포잖아요. 면역도 세포이기 때문에 영양 공급이 잘 돼야 돼요. 그래야 면역세포를 많이 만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기력이 떨어지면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반대로 기력이 좋아지면 면역이 좋아지는가? 그건 또 아니에요. 면역세포는 어느 때 이 면역세포가 강해지냐면 내 거 면역세포가 강해져야 된다는 것을 내 몸에서 인식할 때입니다. 인식할 때예요. 내가 예를 들어서 T세포 같은 경우도, 그 다음에 NK세포 같은 경우도 내 몸에 NK세포가 얼마만큼 필요하다는 것을 내가 인식을 해야 돼요. T세포도 인식을 해야 좋아지는 거거든요. 그런데 내가 무조건 잘 먹는다, 잘 먹고 운동 열심히 한다, 그런다 해가지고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필요성을 만들어 줘야 돼요.
이제 이런 이제 필요성이라고 하는 것은 제일 중요한 게 내 암 상태가 어떤 거라는 것을 내 면역 세포들의 인식을 시켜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뇌에 인식을 시켜서 뇌에서 암이 와 있다, 이것을 어떤 면역 세포가 가서 공격을 해야 된다, 이게 인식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면역이 올라간다 해서 다 되는 건 아니에요. 인식이 돼야 되는 이런 부분들이 또 필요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면역이 올라가는 거와 체력하고는 비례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또 완전하게 별개는 아니에요. 체력이 올라가면 어느 정도는 올라갈 수 있지만 비례하지는 않고, 또 체력이 떨어진다 해서 무조건 면역이 떨어지는 건 아닌데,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면역이 이렇게 떨어졌다고 느끼는 건 느낄 수가 있어요. 특히 우리가 대상포진이나 단순포진이나 감기나 바이러스 질환이 걸렸을 때, 이 바이러스 질환에 취약하다는 것은 이 바이러스에 대해서 내 공격력이 떨어졌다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암에 대한 면역이 바이러스에 대한 면역하고 똑같습니다. 우리 면역세포가 바이러스로 공격해서 죽이는 시스템과 우리 암을 죽이는 시스템이 같아요. 그러면 간접적으로 우리가 바이러스 질환에 잘 걸린다, 내 거 암에 대한 면역이 떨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특히 우리가 대상포진 같은 것을 많이 봐요. 그래서 암 환자분들이 대상포진에 이렇게 걸려갖고 오신 분들, 그때 면역이 떨어진 거예요. 바이러스에 대한 면역이. 또 단순포진도 약간 그렇고, 그리고 또 한 감기에 잘 걸린 분들이 있잖아요. 이런 분들도 보면 간접적으로 암에 대한 면역이 떨어져 있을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내가 면역이 떨어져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것은 제일 쉬운 것은 바로 그 부분이에요. 바이러스 질환이 제 1번이고, 그 다음에 면역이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체중이 빠지는 거, 그 다음에 근육이 빠지는 때, 그리고 또 기력이 좀 떨어지고 할 때, 이럴 때도 이제 약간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항암을 하게 되면 우리 이제 일반적으로 면역이 많이 떨어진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렇진 않아요. 근데 우리 환자분들이 호중구와 우리가 암하고 관련된 림프구하고 기능을 오인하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 호중구는 우리가 이제 항암을 할 때 호중구는 다 많이 죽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 항암제는 공격을 할 때 수명이 짧고 빨리빨리 생산되는 세포들을 공격을 해요. 우리가 그 항암하게 되면은 막 점막 손상이 와서 뭐 구내염 오고 식도염 오고 위염 오고 막 하잖아요. 이 점막 세포들이 아주 이게 빨리 만들어지는 세포들이에요. 그래서 이걸 공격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면역 세포 중에서는 호중구가 그 영향을 제일 잘 받아요. 우리 호중구는 수명이 한 6일밖에 안 돼요. 6일 만에 이렇게 교체가 싹 교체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암하고 싸우는 세포는 호중구가 아니에요. 호중구는 세균하고 싸워요. 근데 우리 항암할 때 우리가 호중구를 중요시 여기잖아요. 중요시 여기는 것은 항암을 하는 동안에 호중구가 떨어져 가지고 너무 떨어져 보면 세균 감염돼서 폐렴 오고 그래서 목숨이 위험해질 수 있어요. 그 감염 때문에 막 고열 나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항암할 때 호중구 호중구 하면서 호중구를 체크하는 이유예요. 하지만 이 호중구가 암을 공격하는 역할은 없어요. 근데 약간 호중구가 암에 영향을 주는 부분이 있다고 그래요. 그 부분은 정보 제공이에요. 호중구가 암에 대한 정보를 이렇게 전달하는 기능은 약간 있어요. 하지만 호중구가 암을 공격하지는 않아요. 그러면 암을 공격하는 면역세포는 어떤 거냐? T세포나 NK세포예요. 그리고 T세포나 NK세포는 수명이 길어요. 그래서 보통 짧으면 한 3개월, 길면 1년까지도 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수명이 긴 세포들은 항암제는 공격을 안 해요. 그 항암제가 하는 것은 세포가 주기라는 게 있어요. 만들어지는 과정이 있어요. 그래서 주기가 변할 때 이걸 변하지 못하게 끊는 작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수명이 긴 세포들은 주기가 매우 길어요. 그러니까 항암제가 가서 역할을 못해. 그런데 짧은 세포들은 주기에 가서 끊어버리니까 다음 단계를 빨리 넘어가지 못해. 빨리 넘어가야 하는데 못 넘어가. 그래서 죽어버리는 거예요. 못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항암 작용은 그렇거든요. 근데 우리 환자분들이 항암을 하면 면역이 많이 떨어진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의외로 면역은 많이 떨어지진 않아요. 그렇지만 약간의 영향을 받아요. 왜? 우리가 면역세포도 어쨌든 새롭게 파괴되고 만들긴 만들어야 하잖아요. 아주 적은 수가 파괴되고 적은 수가 만들어지지만, 근데 항암을 하는 동안에 정상세포들이 많이 파괴가 되기도 하잖아요. 되면서 우리 몸에서 만들어야 되는 영양 보충이 돼야 하잖아요. 단백질 공급이 돼야 하잖아요. 근데 내가 항암을 하고 있는 동안에 그런 부분들의 공급이 잘 안 될 수는 있겠죠. 그러니까 약간의 영향을 받고, 우리 항암제가 골수를 억제를 해요. 골수를 억제하면 골수에서 우리가 면역세포들이 만들어서 나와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영향을 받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항암을 하는 동안에 그런 면역세포들을 다 억압을 시켜버린다? 그런 개념은 아닙니다.